오, 드디어 불가리아 소피아에 도착했습니다. 9시에 버스 타서 지금 6시니까 9시간 걸렸네요. 일단 여기 앞에 빌라라는 마트가 있어서 물가 체크 겸 한번 다녀보겠습니다. 일단 토마토가 1kg에 7레프가 5,600원, 곱하기 800을 하면 되더라고요. 그리고 오렌지는 1kg에 3레프 2,400원. 1kg면 몇 개지? 과일은 싼 것 같고요. 빵도 하나에 1레프짜리도 있고 2레프짜리도 있고, 빵도 여기서 두 개 사 먹으면 싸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, 이렇게 반찬류도 많이 파네요. 그리고 치즈, 우유. 우유가 1리터에 3레프니까 2,400원. 한국이랑 우유는 별 차이가 없네요. 그리고 삼겹살도 파는데 삼겹살 제가 구워 먹을 일이 없어가지고. 콜라나 맥주 같은 거를 보면 좋을 것 같은데 술이 나왔네요. 술이 하이네켄 하나에 2레프 1,600원. 8레프짜리는 못 보는 게 있죠? 2레프. 보통 2레프고, 기네스가 5레프, 하이네켄 하얀색이 1.5레프니까 1,200원, 300원. 조니 워커 레드 작은 거 30레프니까 24,000원. 나쁘지 않은데? 그리고 대망의 콜라 큰 거 2리터짜리가 2.5레프 22,000원? 물도 하나에 800원이 안 하네요. 이렇게 큰, 이건 뭐지? 1.5리터 물인가?
오, 물가는 그래도 낫네요. 터키보다. 불가리아에 대한 첫 이미지는 이제 튀르키예 이스탄불을 갔다 와서 그런지 몰라도 저렇게 트램도 많이 낡았고 이 소피아 여기 그래도 큰 도시인 줄 알았는데, 그래서 근데 이제 제가 잡은 호스텔이 여기거든요. 이 굉장히 이 거리의 분위기랑 맞지 않는 호스텔이 이렇게 떡하니 있네. 들어가 봅시다. 숙소에 와서 체크인을 했는데 아주 알록달록하네요. 여기 맨 끝방이라 그런지 이렇게 창문이 있는데 여기 뭐 폭격 맞았나? 왜 이래. 제가 사다리 올라가기 싫어서 낮은데 달라 했고요. 근데 락커 이거 가방에 들어갈지 모르겠네요. 일단은 짐 정리 좀 하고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. 안녕. 소피아에 도착해서 짐 놔두고 오늘 6시에 일어나서 그 버스 터미널에 갔다가 버스 타고 지금까지 한 끼도 못 먹어가지고 왔어요. Thank you. 한 끼도 못 먹어서 여기 숙소 근처에 있는 Bulgarian 레스토랑에 왔는데 가격은 한 20이니까 한 16,000원 정도 네요. 오늘 그냥 이거 한 끼 먹고 숙소에 가서 좀 쉬겠습니다. 음식이 나왔습니다. 콜라까지. 그러면 25레프니까 2만원이 조금 안 되네요. 먹어보겠습니다. 치킨. 아, 역시 요거트의 나라. 이 소스가 요거트네요. 잘 먹겠습니다.